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메이 성형 모델을 맡게 된 앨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부끄럽지만 눈이랑 코랑 보조개 수술했습니다. 사실은 아직은 많이 어색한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예뻐진 만큼 더 많은 활동을 하려 노력 중입니다.
어떤 활동 하시는데요?
저는 뷰티 모델로 조금씩 조금씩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눈이 너무 짝짝이어서 아무래도 저는 촬영을 계속 하다 보니까 짝짝이인 것도 콤플렉스였고, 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옆라인 이렇게 찍으면 아무래도 대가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 부분이 되게 콤플렉스여서 사진 촬영할 때, 보정할 때 되게 애먹었거든요. 계속 촬영하시는 분들과도 부딪히고 그랬었는데 이번 기회에 개선이 돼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저 여기서 좀 팩폭하자면 저는 수술을 들어갔는데 원장님이 진짜 고생하신 게 코대가 아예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없어서 뼈를 다시 재건축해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굳이 이렇게 말씀드릴 필요는 없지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서, 그래서 저도 콧대 생겼어요. <laughs> 새로운 아빠 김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수술 직후에 아무래도 코 수술을 하다 보니까 원래 이틀까지는 솜을 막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입맛이 없다는 게 그때 인생 처음으로 느껴봐가지고 진짜 맛이 안 나거든요. 그러면 사실 먹어도 무맛이어가지고 덕분에 다이어트가 좀 됐다가 다시 도로 쪘답니다. <laughs> 수술 전에도 아무래도 저는 일단 일정을 잡아야 되면 촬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붓기가 제일 걱정되잖아요. 근데 저도 진짜 많이 붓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걱정 마라, 추가적으로 자기가 다 지원까지 해주겠다면서 붓기 케어를 만약에 못할 경우에는 걱정하지 말라고 너무 위로해 주셔서 고마웠고, 그리고 시간이 늦을 때 사실은 새벽 감성이라고 하잖아요. 흔히들. 그때 되게 수술 전에 너무 걱정이 많이 돼서 병원에 막 카톡 보냈는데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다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세심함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메이성형외과 자체가 엄청 자연스럽게 하는 걸로 되게 유명한 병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욕심을 내서 조금 많이 올려주세요. 많이 티가 나도 돼요. 올려주세요. 라고 요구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장님이 자연스럽게 해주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나중에 나이 들 거 생각하고 제가 아무리 이쪽 일을 하고 있다 해도 그래도 저도 일반인처럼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 생각하면 오히려 원장님한테 감사하고 있습니다. 딱 어때요? 저 보기 지금?
어, 인상이 훨씬 더 많이 부드러워지고 그리고 더 선명해졌어요.
맞아요. 저는 크게 막 바뀐 건 없는데 자세히 들어보면 뭐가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지? 라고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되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제가 자랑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나 눈도 했고 코도 했고 보조개도 했어 하면서 마스크 벗으면서 막 보여주고 자랑했거든요. 사실 지금 코시국이라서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보조개나 코수술 걱정이신 분들 진짜 걱정 많을 텐데 마스크로 다 커버 가능하니까 코시국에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